안녕하세요. 오늘은 귀를 막지 않아 답답함 없이 주변 소리도 들으면서 음악을 즐길 수 있는 JBL SENSE LITE 오픈형 이어폰을 자세히 알아볼게요. 이 제품은 오픈형 디자인으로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하고 주변 소리를 들을 수 있어 안전하게 운동이나 활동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. 십일 엑스 십팔 밀리미터 고감도 드라이버를 탑재해 JBL 특유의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하며 듀얼 커넥트 기능으로 이어버드 한쪽만 사용할 수도 있답니다. 십 분 충전으로 최대 세 시간, 케이스로는 최대 스물네 시간까지 사용 가능하고 아이피 오십사 방수 등급으로 땀이나 가벼운 비에도 안심할 수 있죠. 다만 오픈형이라 차음성이 떨어져 시끄러운 곳에서는 소리가 잘 안 들릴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해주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은 오픈형이라 음질은 기대 안 했는데 생각보다 훨씬 좋다. 저음도 묵직하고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잘 잡힌 느낌, 통화 품질도 깨끗하다는 평을 남겨주셨어요. 운동할 때 사용하려고 샀는데 땀 걱정 없고 귀에서 빠질 염려 없이 운동에 집중할 수 있다는 의견도 있었답니다. 가격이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운동을 즐겨 하시는 분들께는 추천할 만한 제품인 것 같아요.